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기본적으로 캡컷에 있는 크로마키 배경 화면을 활용해서요, 그 건물이 이렇게 멋지게 나타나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해볼까요? 자, 요런, 요런 모양으로 나타내도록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요게 요 정도 사이즈였어요. 요걸 다시 한번 볼까요? 원래는 요 정도만 이렇게 나타나는 거였었는데 화면을 크게 만들어서 어, 저희가 다시 편집을 조금 해봤는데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요거는 사진이에요. 건물이 하나가 있는데 그 건물 하나를 그러니까 야경 사진을 이렇게 찍어 놓은 사진인데요. 여기에다가 어, 하나가 조금 더 필요해요. 요거를 먼저 타임라인 아래쪽으로 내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에 이제 크로마키를 적용할 수 있는 이제 화면이 조금 필요한데, 자, 여기 라이브러리, 자, 미디어의 라이브러리를 누르고 여기 보면 그린 스크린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 지금 다양한 것들이 조금 있는데 그 중에서 요 부분이 있죠. 자, 요렇게 요걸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아래쪽으로 요렇게 내리도록 할게요. 그 어떤 그 강습하는 영상에서 어느 위치에 내려야 될지 모르겠다. 자, 요거 여기 지금 이제 플러스 버튼이 있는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무조건 이제 주 메인 트랙에 올라가게 되는데, 요거를 원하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Drag and drop하면 원하는 위치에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문제는 요 그린 스크린이 앞쪽엔 검은 거, 뒤엔 초록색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검은 부분, 자, 요 부분을 이렇게 클릭해 가지고 그 부분만 이렇게 잘라서 왼쪽을 조금 없애버리고요. 요걸 이렇게 요 부분만 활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이즈를 맞춰놓고 난 다음에 이 그린 스크린이 적용되어져 있는 영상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동영상 기본 오려내기가 있어서 우리 크로마키 하는 방법 알죠? 자, 컬러 피커를 누르고 여기 위에 클릭해서 누른 다음에 강도를 조금 높여주면 이제 뒤에 있는 사진이 보이게 됩니다. 어, 요거를 플레이를 시켜보면 이제 너무 이 폭 그린 스크린이 있는 자리가 너무 작다 보니까 뒤에 있는 사진이 좀 잘 안 보이게 되는데요. 그러면 요걸 약간 이렇게 축소한 상태에서 요 그린 스크린 있는 걸 조금 넓게 조금 만들어 가지고 자, 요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남양주 도시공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청년 창업센터의 모습인데요. 다시, 다시 한번 플레이해 볼까요? 요런 모습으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좀 크게 볼까요? 이런 모습으로 보여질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조금 화질이 안 좋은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영상을 내보내기 했을 때는 좋은 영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라이브러리에 있는 그린 스크린을 활용을 해서 멋지게 그 그린 스크린 뒤쪽에 음, 사진이 보이도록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멋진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특히 이제 요거는 뭐 인트로 부분에 이렇게 하고 제목에 올라오는 정도로 한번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